정문일침입니다. 자, 극동유화 잠깐 보도록 할까요? 네. 극동유화. 자, 연봉부터 볼게요. 어, 많이 올라갔죠? 음, 쭉 올라가서, 음, 지금, 뭐, 계속 저점 타고 갔어요. 그죠? 네, 올해도 마찬가지고요. 변함없이. 근데 최근에, 최근에는 이 안에서 지금 이 갇혀있으면 알 수 있어요. 그죠? 예, 사천오백 원에서부터 예, 삼천 원 사이에. 자, 월봉 한번 볼까요? 예. 자, 월봉 한번 보게 되면, 그죠? 예, 쭉 일단 당겨 볼게요. 예, 당겨 보면, 예, 저점이 끊임없이 타고 올라간다. 그죠? 자, 고점이 형성돼 있고요. 그죠? 이 안에서 여전히 갇혀있는 모습이 한 이, 삼 년 동안 계속 연출이 됩니다. 그죠? 빠져나가지도 않고요. 주봉 한번 볼게요. 변화의 조짐이 있나? 예, 최근에 지금 거래가, 그죠? 예, 일, 이 년, 이, 삼 년 사이 거래가 가장 많았던 지점인 것 같아요. 지금 현재가, 그죠? 제일 많았네요. 그래서 뭔가 변화를 주려고, 어, 노력을 하는 것 같죠? 그러나 여전히 박스를 벗어나지 못하고요. 자, 그럼 일봉에서 한번 볼게요. 예, 이번 주부터 거래가 좀 터졌는데, 그죠? 음, 아마도 이게 에너지 관련주겠죠? 자, 보세요. 화학, 그죠? 에너지 천이백구십일억, 그죠? 엊그저께 그 사우디인가요? 그것 때문에 갔다가 지금 이게 눌림을, 눌림이라고 보기 않고 반짝 그냥 그 테마를 형성했다가 한번 해먹고 나온 뭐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. 이런 건 현재 상황에서 봤을 때는 계속 밀렸잖아요. 갔다, 그죠? 엊그저께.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. 고가. 이렇게 되면 이게 굉장한 매물이 된 거죠. 자, 보시면 이게 이제 테마가 형성되니까 개인이 따라붙었다. 이렇게 된 거죠. 그걸 기회 삼아서 외국인은 납다 갖다 팔아먹고요. 그죠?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게 바로 이런 거예요. 아무리 테마에도 저거 한번 걸려들면, 꼭지에서 걸려들면 그냥 반토막 나는 건 일도 아니다. 아마도 이 부분을 상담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얘기 생각해 볼 때는 사천 원대에 물려서 지금 이렇게 저한테 지금 상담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. 예, 그렇지 않고서는, 그쵸? 이때 이런 상담이 들어오면 대부분이 그렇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오랫동안 그 이런 전문 생활을 하면서 가장 이런 부분을 주지 않는 부분이 그래서 그래요. 결국엔 여기서 십 퍼센트를 수익을 났다 하더라도 여기서 이십 퍼센트 손실 나는 경우가 더 많고요. 그것뿐만 아니에요. 여기서 백만 원이 들어갔다, 여기서 백만 원이 들어갔다, 여기서 백만 원이 들어갔다, 더 물리죠. 그럼 실질적으로 여기서 오십만 원 벌었다, 여기서 백오십만 원 손실을 봅니다. 결국엔 손실 보게 돼 있거든요. 거기다가 얘가 만약에 살려주면 그만인데 안 살려주면 이제 끝없이 추락이 돼서 가지고 있는 또 다른 종목을 팔아갖고 교차 매매하는 게 아니라 여기다 또 물타기 들어가죠. 이러면 끝나는 겁니다.
그래서 기준이 없는 매매는 정말 어려워요, 여러분. 정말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, 그런 거를. 자, 그래서 전체를 한번 볼게요. 이렇게 현재는 아직은 살아있고 얘는 끊임없이 몇 년간 박스를 벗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은 저게 벗어나야지만, 변화를 줘야지만 어떤 변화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. 그러니까 이 거래는 반짝 그냥, 예, 테마 박, 그 거래했다 이렇게 판단이 되잖아요. 그죠? 자, 그러면 분 한번 볼게요. 예, 분 한번 보게 되면 십육 분을 봐도 그죠? 여기서 거래가 빵. 그러니까 아마도 여기서 물렸을 가능성이 엄청 높거든요. 이럴 때. 이거 따라가갖고 이거. 그러면 이렇게 깨졌을 때 이렇게 해서 반등 났잖아. 이렇게 빠져나오는데 이 절대 못 빠져나오죠. 한번 걸리면. 여기서 물린 사람, 아, 본전 나올 때 기준. 그러니까 항상 사람들의 기준이 본전이 돼버려요. 본전. 지금 이제 이렇게 돼서 얘가 한 번 더 갈 것 같으면 이렇게, 이렇게 틀어서, 그죠? 이렇게 반등 소진이 있잖아요. 이렇게, 그죠, 여러분? 그죠? 지금은 아니라는 거죠. 예, 그래서 혹시 물려있다 그러면, 결국에는 물려있다 그러면 이 기준밖에 없어요. 그냥 이 박스를 벗어나냐 아니냐. 그죠? 예, 저점이 올라오는 기준 있잖아요. 그죠? 이거, 이거밖에 없다는 거죠. 제 얘기는. 이거밖에. 그래서 이 부분을 참고하셔서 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여기 이탈하잖아요. 그럼 잘라야 돼, 이거는. 기준을 어디다 두고 할 거예요. 그죠? 그건 아무도 모르는데. 그래서 기준 제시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. 그래서 극동유화는 여기 삼천이백오십 원이 기준이 될 것 같아요. 딱 이렇게, 이렇게, 그죠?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정문일침이었습니다.